한국복음서원은 미국 복음주의 출판사 협의회인 ECPA의 정회원이자 투표권 행사 멤버인 LSM에서 출간한 영적 서적들을 번역 출판하고 있습니다.
정상적인 그리스도인의 생활. 제1장 그리스도의 피. 하나님께서 만족하셨음.
하나님의 성결과 공의는 우리 인류를 위해 드려질 수 있는 죄 없는 한 생명을 요구하십니다. 피에는 생명이 있는데 이 피는 나와 나의 죄를 위하여 반드시 부어져야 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정하심이기 때문에 반드시 이렇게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공의를 만족시킬 피를 그분께 드릴 것을 요구하십니다. 그분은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라고 하셨습니다. 그리스도의 피는 완전히 하나님을 만족케 하였습니다. 여기서 저는 서로 믿은 형제님들께 약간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는 우리가 이 점에서 자주 곤경에 빠지기 때문입니다. 주님을 믿기 전에 우리는 양심의 괴로움을 받아보지 못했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깨우실 때 비로소 양심이 살아납니다. 본래 우리의 양심은 죽어 있었습니다. 양심이 죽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완전히 버리고 하나님께 아무 쓸모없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그러나 얼마 후 우리가 주님을 믿었을 때 깨어난 우리의 양심은 아주 예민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실제적인 문제를 야기시킬 것입니다. 죄악의 느낌은 우리에게 크고 두려운 것이 되어 심지어 우리가 피의 참된 효능을 보지 못하기까지 합니다. 결국은 우리가 길을 갈 힘을 잃게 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죄가 실제라고 느낍니다. 어떤 특별한 죄들이 여러 차례 우리를 괴롭힐 것입니다. 심지어 우리의 죄들을 그리스도의 피보다 더 크게 느끼는 지경에 이르게 합니다. 이때 우리의 모든 문제는 피의 가치를 느껴보려는 데서, 우리에 대한 피의 의미를 주관적으로 평가해 보려는 데서 옵니다. 우리는 그렇게 하지 말아야 합니다. 피의 가치는 우리가 감지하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먼저 피는 하나님에게 보여지기 위한 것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피에 대한 하나님의 평가를 받아들여야만 합니다. 이렇게 할 때 우리는 우리의 구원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그 반대로 만일 우리가 우리의 느낌으로 평가해 보려고 한다면 아무런 수확이 없고 어둠 속에 남아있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전적으로 말씀에 대한 우리의 신뢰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는 피가 하나님께 귀하다고 그분께서 베드로전서 1장 18절과 19절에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렇게 믿어야 합니다. 만일 하나님께서 죄의 값으로 피를 받으실 수 있고 속죄의 대가로 피를 받으실 수 있다면 우리는 안심하고 우리의 죄빚을 갚았다는 것을 확신할 수 있게 됩니다. 만일 하나님께서 이미 이 피로 만족하셨다면 이 피는 받으실 만한 것입니다. 이 피에 대한 우리의 평가는 그분의 평가를 따라야 합니다. 더하거나 덜하지 말아야 합니다. 이 피에 대한 하나님의 평가 이상이 되는 것은 당연히 불가능한 일이지만 결코 그분의 평가 이하가 되어서도 안 됩니다. 그분이 거룩하고 의로우신 분이심을 기억하십시오. 거룩하고 의로우신 하나님은 그분 보시기에 이 피가 받을 만한 것이며 그분을 온전히 만족했다고 능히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본 메시지가 수록된 도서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인터넷 검색창에 한국복음서원 쇼핑몰 또는 1600-3191로 전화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리디북스에서 전자책으로도 구입이 가능합니다.